커피 자주 드시고 계시죠? 성인병이 있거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커피를 많이 마시면 혈관이 막힐 수가 있거든요. 커피랑 성인병이 무슨 연관이 있는지 궁금하실 건데요. 커피에 많이 들어가 있는 콜레스테롤인 카페스톨 때문입니다. 이 카페스톨은 커피의 그 크레마, 기름 성분인데요. 커피 원두의 한 0.5%가 이 카페스톨이라는 기름 성분입니다. 이 커피를 마시게 되면 간으로 들어가서 콜레스테롤로 전환이 돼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고 합니다. 통상적으로 이런 커피를 한 잔 마시게 되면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1% 높아진다고 할 정도로 즉각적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있거나 혈관병이 있거나 이런 성인병이 있는 분들에게 대단히 영향을 줄 수가 있죠. 카페스톨은 융드립이나 종이 필터 같은 걸로 내린 커피에서는 제거가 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이나 성인병이 있는 분들은 드립커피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이 카페스톨이 많은 커피는 어떤 거냐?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에스프레소 그리고 커피 머신으로 내린 커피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.